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17세기 문서죠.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. 이걸 바탕으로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이게 신학적으로 아주 잘 다듬어진 개념으로 알려져 있잖아요. 이 특별한 회개가 정확히 뭘 말하는 건지, 그리고 왜 이게 그냥 하는 후회를 넘어서 구원의 은혜라고까지 불리는지 그 핵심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게 단순히 미안합니다 하는 거랑은 뭐랄까 그 차원이 좀 다른 얘기 같아요. 그쵸?
네, 맞습니다. 이 문서들을 보면요. 이걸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라고 딱 규정하고 있어요.
아, 구원의 은혜.
네, 여기서 구원의 은혜라는 말은 이런 회개가 구원에 꼭 필요한 부분이긴 한데 동시에 이게 하나님이 주셔야만 가능한 일종의 선물이라는 의미가 강해요.
우리가 뭘 해서 얻어내는 조건 같은 게 아니고요.
그렇죠. 우리가 이걸 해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 과정의 일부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라는 거죠.
그래서 여기에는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 맞물려 돌아갑니다.
역시 첫 시작은 자기 죄를 제대로 보는 거겠죠.
여기 보니까 죄의 위험성을 아는 걸 넘어서 그게 얼마나 더럽고 혐오스러운지 이걸 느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요.
네네.
혐오스럽다. 이 그냥 잘못했다는 느낌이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이게 단순히 아, 내가 규칙을 어겼네? 이 정도가 아니라 그 죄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추하고 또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인지를 정말 깊이 깨닫는 걸 말해요.
아,
그 이사야가 하나님 딱 만났을 때 와, 큰일 났다, 나 망했다, 나 입술 부정한 사람인데 이랬던 것처럼요. 그런 깊은 자각이죠.
네네.
않아요.
네.
그걸 바라보게 만든다는 겁니다.
그거 참 흥미로운데요. 보통 죄를 깊이 보면 막 좌절하고 절망하기 쉬운데 그게 오히려 긍휼을 찾게 하는 동력이 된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아, 그럼 혹시 가룟 유다랑 베드로 차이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건가요? 둘 다 후회는 했는데 베드로는 그 긍휼 쪽으로 갔으니까.
정확합니다. 그게 아주 핵심적인 갈림길이에요. 긍휼에 대한 소망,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없으면 죄를 깨달아도 그게 유다처럼 그냥 파멸적인 절망으로 가버릴 수 있거든요.
그렇겠네요.
그래서 이 문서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하나님께서 이 회개 자체를 우리한테 주신다, 혹은 회개하도록 우리를 이끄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
하나님이 주신다는 그 개념이 아까 말씀하신 은혜랑 연결되는 거군요.
네, 바로 그거죠.
그 탕자 비유를 생각해 보면 아들이 집 나가서 잘못 살다가 돌아와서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잖아요.
네.
근데 사실 그 아들이 정말 자기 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, 또 아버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진짜 막 절절하게 깨달은 건 아버지가 막 달려와서 안아주고 잔치 벌여주고 하는 그 엄청난 환대랑 용서를 경험한 그 다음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거든요.
아, 정말 좋은 지적이세요. 바로 그 지점입니다. 이게 어쩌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랑 순서가 좀 다를 수도 있는 아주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
순서요?
네, 보통은 내가 먼저 철저히 회개해야 하나님이 날 용서해 주시겠지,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.
그렇죠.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.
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그 반대일 수 있다는 뉘앙스가 있어요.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, 그걸 먼저 맛보고 깨닫는 게 진짜 회개를 가능하게 하는 뭐랄까 그 불꽃이 된다는 거죠.
아, 먼저 은혜를 경험하는 게 깊은 회개로 이어진다.
네. 그래서 은혜라고 부르는 거고요.
이야, 그렇군요. 그러면 회개라는 건 그냥 과거 잘못을 후회하고 이제 안 그래야지 하고 멈추는 그런 소극적인 게 아니네요.
그렇죠.
죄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딱 방향을 틀고 그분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런 적극적인 의지, 노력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는 거겠군요.
정확합니다. 단순히 죄를 미워하고 슬퍼하는 걸 넘어서서요. 하나님의 모든 계명, 그 계를 기꺼이 따라다녀는 결단, 그리고 실제적인 노력이 같이 가는 거죠.
네, 실제적인 노력.
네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이 새로운 순종이 구원을 얻기 위한 어떤 대가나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.
아, 그 부분도 중요하겠네요. 자칫 잘못하면 아, 이제 순종해야 구원받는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맞아요. 그런 오해가 생기기 쉽죠.
그럼 그 순종은 뭐죠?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면 이 문서들은 그 균형을 어떻게 설명하나요?
예리하신데요. 이 문서들은 이 새로운 순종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새 마음, 새 영에서 나오는 거라고 설명해요.
아, 그것도 은혜의 결과군요.
네. 그러니까 순종 자체가 또 다른 은혜의 결과이고 우리가 받은 그 구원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라는 거죠. 무슨 의무감이나 벌받을까 봐 두려워서 하는 게 아니라 기뻐서 따르게 되는 것에 가깝다는 거예요.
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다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주 적절한 표현이네요.
자, 그럼 오늘 이 이야기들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여러분께는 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? 이 웨스트민스터 문서들이 말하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그냥 잠깐 스치는 감정이나 결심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거.
네.
내 죄가 정말 얼마나 심각한지를 아는 동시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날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또 얼마나 더 큰지 이걸 같이 깨닫는 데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, 결국은. 마음과 삶의 방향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거.
네.
여기서 참 흥미로운 어떤 역동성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죄를 깊이 아는 게 절망으로 안 가고 오히려 긍휼을 막 찾게 만들잖아요.
네네.
그리고 그 긍휼을 경험하니까 그게 다시 진짜 변화하고 싶고 또 기꺼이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막 불러일으키는 이 상호작용이 있다는 거죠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. 만약에 진정한 회개라는 게 방금 이야기 나눈 것처럼 하나님의 긍휼을 먼저 깨닫는 데서 시작되고 거기서 힘을 얻는 거라면요.
네.
여러분이 혹시 개인적으로 뭔가 실패해서 낙심했을 때 또는 주변에 누가 죄책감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걸 볼 때 그 사람을 보거나 아니면 나 자신을 대하는 그 시선이나 접근 방식에 혹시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